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피엠 사업에 진심을 다하고 있는 피엠코리아 김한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교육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평생교육원을 운영하면서 정말 이 시대에 흔한, 우리 사회에 흔하게 볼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하면서 성공 반열에 오른 아, 그런 저자이기도 합니다. 지난해까지 오십팔 권의 저서를 출간을 했는데요. 저의 이런 피나는 노력 끝에 얻은 게 있다면 늘 치열하게, 늘 최선을 다해서 건강을 바치면서 일하는 우리 사회에 흔한 그런 성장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일에 파묻혀서 건강을 잃고 적신호가 왔을 때쯤 피엠을 만났습니다. 소비자로 이렇게 피엠을 만나면서 제가 피엠 제품을 너무나도 좋아하고 사랑하게 되었고, 또 회사의 성장 속도를 보면서 너무나 매력을 느끼면서 어, 그때까지도 저는 제가 제 인생에서 피엠을 통해 두 번째 성장 스토리를 갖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이렇게 소비자로 처음 피엠을 만났을 때 저희 스폰서님께서는 에스엠 지피엠이셨습니다. 그런데 단기간에 브이피까지 올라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세상에, 이 사회에 저도 칠 년을 공부하고 현장에서 업계에서 십 년을 치열하게 해야 일 등 자리에 올랐는데 어떤 일이 이렇게 한 사람을 일 년이라는 집중된 시간 속에 이마만큼 열 배 성장을 시킬 수 있을까? 어, 굉장히 매력적인 지속적인 파이프라인의 수익 구조에 굉장히 매력을 느껴서 어, 이거 사업 너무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사실 가졌는데, 저의 두려움이 가로막고 또 저의 편견이 저를 가로막는 그런 순간이 제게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그때쯤, 어, 뭐 한양대 교수님께서 이런 강연을 하시더라고요. 때로는 나의 노력보다 시대 흐름에 맞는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얘기를 들으면서 나는 과연 이 시대의 흐름에 맞는 사람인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마음을 먹게 됩니다. 내가 일 년 동안 이 피엠에 몰입했을 때 가져갈 수 있는 다음 세대로 물려줄 수 있는 가치, 그리고 누군가의 성공에 기여를 하면서 너무 매력적인 이 진리를 아, 저도 꼭 성공으로 갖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의 약점은 뭐고 장점은 무엇일까? 근데 제가 정말 잘하는 게 교육사업이니까 어, 이 피엠은 시스템을 복제해서 배우고 또 저보다 훌륭하신 분들에게 복제를 시키게 되니까 어, 이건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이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피엠에서는 신입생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겸손하게 배웠고 아주 열정적으로 반복 훈련을 받고 현장에서 무조건 뛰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다지고 현장에서 성장했습니다. 그 결과 보시는 것처럼 어, 첫 번째는 저희 친언니와 어, 독일에 다녀왔고요. 그리고 이 그룹 안에서 수많은 시스템들을 무조건 복제를 해나가면서 그 다음에는 몇 명이 달성했을까요? 열여섯 명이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팀들이 독일 무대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런 진짜 가치를 만들어주는 일, 다른 이들의 성공에 기여하는 일, 그게 바로 피엠이었습니다. 브이피, 이브이피, 피티까지 오면서 어, 저도 가장 많은 에너지를 쏟은 구간, 몰입하고 몰입하고 그 벽을 뚫으려고 노력했던 구간이 있는데요. 저에게는 이브이피에서 피티를 가는 구간이 정말 많은 에너지를 쏟았던 구간이었습니다. 완전히 피엠에 몰입했거든요. 우리 앞에 계신 더 높은 꿈을 이루고 계시는, 어, 리더님들께서는 아마 피티보다 더 다른 구간을 얘기하실 수 있는데 저에게는 그 구간이 굉장히, 어, 몰입하고 에너지를 쏟는 구간이었는데요. 우리 이 피엠 안에서 제가 너무 좋은 거는 리더의 마인드를 키워주는 피엠 코리아의 이런 리더님들의 스피치를 들으면서 저도 꽤 많이 성장을 해왔는데요. 그중에 제 마음을 가장 많이 흔들었던 것은 우리 비행기가 목적지를 향해 달려갈 때 활주로에서 많은 에너지를 쓰고 단기간에 가장 많은 연료를 쓰는 구간이 이륙하는 그 순간, 그 순간을 지나야, 견뎌야 비행기가 비행을 시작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걸 바로 take-off 구간이라고 하는데 저에게는 그 순간이 아침에 새벽 기차를 타고 지방으로 하루에 일곱 번의 테이블 미팅을 수없이 하면서 별명이 하나 생겼어요. 홍길동 김한서. 어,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곱 번의 미팅을 동남서북을 다니면서 다녔거든요. 이렇게 제가 노력 끝에 저에게는 어떤 행운이나 기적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 않았기 때문에 한 땀 한 땀, 한 레벨 한 레벨 정말 행운이나 기적이 아닌 노력으로 쌓아올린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스스로 대에 내었던 것은 나는 지금 대를 이어주는 피엠 비즈니스 중이다. 이렇게 늘 외치면서 그 시기를 버-, 버티고 심오한 포인트를 내면서 피티로 성장하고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드디어 제가 목표한 바를 증명한 후에 이제 다음 숙제가 남았더라고요. 아이엠엠에서 피티까지 갈 때는 저, 제가 혼자 열심히 해서 갈 수 있었는데 그 다음에 저와 같은 사업자를 만들어내려고 보니까 제가 사업자로만은 부족하고 반드시 리더가 돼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 사업자에서 사업자를 복제하는 리더가 되려면 어디에 또 열정을 쏟아야 될까, 이런 것들을 배운 그대로 저도 현장에 적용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하면 더 심플하게, 우리가 늘 리더님들께서 고민하시는 거잖아요. 어떻게 하면 더 빠르게 그리고 재미있게 지속할 수 있을까? 저는 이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 답은 바로 이 삼 단계 성장 법칙을 저는 열심히 무한 반복했습니다. 그 첫 번째 단계로요.
바로 오토십 안정화였는데요. 오토십을 이제는 등록하고 오토십을 복제하는 저의 팀 파트너 사장님께서 너무너무 오토십을 잘 하십니다. 그런데 어, 우리 리더님들 신호등 한번 떠올려 보실까요? 신호등에 빨간불부터 초록불까지 있잖아요. 근데 제가 아보를 많이 놓쳤을 때 무엇이 문제였을까를 되돌아보니까 아보를 가입하는 순간 초록불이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거더라고요. 아보를 가입한 순간 초록불이 아니고 빨간불이 켜진다는 거를 아보를 많이 놓친 다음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오토십을 가입하자마자 저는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은 나에게 없다. 고객의 오토십은 삼 개월이 뒤에 연장이지만 한 달 뒤에 연장은 같다라는 마인드로 첫 달에 만나고 또 만나고 모든 피엠을 드시면서 나올 수 있는 상황과 어, 관계식부터 해서 어, 고객 다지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노란불로 애용자를 만들 때쯤 되면 신기하게도 소비자 복제가 이루어지더라고요. 소비자 복제가 이루어지면 그 안에서 사업자를 찾는 거는 너무 쉬웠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의 팀 파트너분들이 가장 많이 미팅에 참석하는 이유 중에 하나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네, 오토십, 오토십이 막 익숙해지고 제가 사업에 막 날개를 달 때쯤 탑쉐이프가 <laughs> 나옵니다. 이 탑쉐이프가 나왔을 때 개인적으로는 어, 현대 다이어트 의학을 생각해보면 예전처럼 무조건 몸무게를 줄이는 게 목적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건강을 잃지 않고 건강하게 어, 이 좋은 원재료를 갖고 있는 이 탑쉐이프를 제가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엄청 기뻤습니다. 그런데 어, 나의, 제가 제 입장에서는 또 다른 약점을 <laughs> 만나는 그런 기분이 살짝 들더라고요. 이 멀리 계신 분들은 어, 잘 모르시겠지만 어, 저도 이 탑쉐이프를 개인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으나 내가 이것을 사업적으로 어떻게 풀어갈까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물론 저처럼 호르몬 불균형, 간이 안 좋으신 분들, 다양한 분들이 이 다이어트의 목적을 갖고 계실 텐데 저는 그 당시에 다이어트 시장에 뛰어들 준비가 좀 덜 되지 않았나 스스로 저의 마인드가 약점을 만들고 있었거든요. 그래도 화면에 보이시나요? 날렵해진 턱선. <laughs> 저희 팀, 팀 파트너들이 너무 기뻐서 저의 턱을 가리치면서 오 킬로그램 감량했을 때 저의 모습인데, 저도 탑쉐이프를 먹으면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얼굴의 붓기도 많이 빠지고 건강을 유지하면서 할 수 있는 이 제품을, 아, 이런 방향으로 내가 사업에 적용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제가 저희 약점을 만났을 때 늘 저희 스폰서님들은 저를 트레이닝 시키는 것을 굉장히 어, 열심히 하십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최고의 기회 저자이자 마이크로 트렌드 저자이신 박사님의 리더 교육을 받으면서 굉장히 감명 깊게 저는 이 벽을 뛰어넘었는데요. 리더란 초인이다. 반드시 성장하라. 그리고 나의 부족함, 나의 약점, 나의 약점은 시스템 안으로 극복하라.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회사가 만든 모든 제품을 아이엠 때까지는 소비자로 충분히 좋아했는데요. 브이피 이상이 된다부터는 저는 반드시 회사가 만든 모든 제품을 나의 비즈니스에 성장하는 도구로 만드는 것이 리더의 역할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나의 부족함을 그렇지, 이걸 시스템으로 극복해보자 해서 지금은 이 시스템을 정말 잘 설명하는 그런 강사가 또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이 자리를 비롯해서 피엠 코리아에 굉장히 또 감사를 드리고 싶은 게 이 쉐이프업이라는 시스템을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또 이 쉐이프업에 맞춰서 같이 스타트하고 저도 제 고객을 같이 스타트해서 저를 보고 이 탑쉐이프를 활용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을 보고 그분들이 함께해서 삼백 명이 넘는, 어, 팀의 이 참가자들이 같이 톡방에서 에너지와 시너지와 시스템을 경험하면서 저의 약점이 강점이 되는 그런 순간을 또 맞이해 봤습니다. 그래서 팀은 훨씬 빠르고 강하게 성장하는 그런 걸 제가 직접 또 경험하게 됩니다. 이제 두 번째 토픽으로 넘어가서요. 어, 저의 약점을 방금 소개해드렸는데 이제는 저의 강점을 좀 자랑하고 싶습니다. 제가 제일 잘하는 것은 본업에서 재밌게, 쉽게, 빠르게 저는 몇십 년 동안 이것만을 연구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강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은 시스템으로 극복하라는 그 메시지에 맞춰서 저의 장점을 살리기 시작합니다. 복잡하게 설명하지 않고 누구나 이해할 수 있고 이십 대부터 칠십 대, 팔십 대까지 이 사업을 쉽게 복제할 수 있게 저는 전 팀원을 모두 수기보상 전문가로 만듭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톡방을 활용해 한 장 보상 주기, 한 장으로 인터넷보다 저렴하게 먹기, 한 장으로 모든 것을 설명하는 한 장 시스템을 만들어서 톡방에 매일매일 숙제처럼 자발적으로 팀 파트너분들이 올리신 걸 보면서 굉장히 뿌듯하고 기뻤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했고 사업자를 반드시 찾아서 그 한 명의 사업자를 리더로 키우는 그런 복지 시스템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어, 피엠 사업을 하면서 제가 읽었던 책들 중에서 쇼더플랜에 나오는 프레젠테이션 능력이 나의 몸값이다. 그래서 저는 참 단순하게 가르쳐주시면 해보고 복제하라. 이것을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첫 번째는 현장 후원, 두 번째는 사업자 복제하기. 굉장히 열심히 이것을 해왔고요. 이 단순한 한 장 시스템이 팀 전체의 속도를 높여가기 시작했습니다. 피엠 사업을 하다 보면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또는 생각한 것 이상으로 좋은 일도 생기지만 나 이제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찾아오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 역시 가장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어, 그 벽을 어, 과연 내가 뛰어넘을 수 있을까? 나와 의지와 상관없이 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도 생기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렇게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 그때 제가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어, 문제가 해결돼서가 아니라 저의 태도를 바꾸고 저의 상위 스폰서님께서 나의 그릇을 키워봐라 이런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그릇을 키웠더니 더 나아갈 수 없는 벽이 아니라 제 목표까지 갈 때 반드시 뛰어넘어야 되는 허들이 되는 것을 저는 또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제 꿈을 더 높였습니다. 어차피 뛰어넘어야 되는 허들이 많다면 꿈을 더 높여보자. 그래서 제가 씨알까지 가고 싶은데요. 가는 동안에 정말 많은 허들이 있겠지만 저는 제 마인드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저는 굉장히 신입생의 마음으로 모든 만들어주신 시스템에 적극 참여하고 적극 배우고 열심히 제 자신을 훈련하는 데 게으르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상위 스폰서님들께서 준비해 주신 이순신 장군의 리더십 버스를 탄 적이 있는데요. 그때 사실 저는 마음이 굉장히 아팠던 순간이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가장 제 마음에 남았던 한 문장이 저를 두 배 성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인드로 이겨놓고 싸운다. 이 말은 제 리더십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고 저의 태도를 바꾸는 순간이었는데요. 피엠 회사를 살다 보면 여러분 어떠신가요? 회사는 최고의 제품을 우리에게 준비해 주셨고 최고의 보상과 최고의 혜택을 이미 준비를 해놨고 이 시대 웰니스 사업의 최고의 타이밍을 우리는 맞이하고 있는데 저의 리더의 태도, 리더의 마인드가 부재였다는 것을 정말 뒤늦게 저도 또 깨닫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 비즈니스 도구를 활용해 나는 어떤 태도로 임할 것인가, 나는 정말 리더였던가, 나는 리더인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이 몸속에서 나오는 큰 에너지를 다 주게 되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시기, 저를 다시 세운 꿈은 바로 리더의 꿈과 목표를 다시 세우는 일이었는데요. 사실 리더의 꿈, 꿈을 써보라는 얘기는 많이 듣고 저도 써보지만 어, 저의 꿈이 그냥 뭘 얻고 싶고 가족과 어딜 가고 싶고 뭐 해외 선교를 가고 싶고 막 이런 꿈이었는데 어려움을 겪으면 겪을수록 저의 꿈이 달라지더라고요. 지금은 피엠에 부끄럽지 않은 리더가 되는 것이 저의 꿈이고 나의 함께하는 팀 파트너를 반드시 동반, 성, 동, 동반 성장시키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그리고 피엠 인터내셔널의 씨이오이시기도 하지만 우리 모두의 스폰서이신 롤프 소글 회장님과 롤프 소글 회장님을 시작으로 저희 손서영 에스씨엔님, 그리고 정당윤 씨엔님, 이보경 에스피티님, 저의 상위 스폰서님이신데요. 그분들의 뒤를 이으는 정말 멋진 리더로 성장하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저, 제가 다섯 명의, 어, 팀 파트너와 함께 이 자리에 참석했는데요. 저는 그분들의 목표는 당연히 알고 있지만 그분들의 아주 작은 꿈까지 다 알고 있습니다. 올 초에 제가 그들의 꿈을 사진과 그림으로 만들어서 노트로 묶었어요. 그 노트를 지금까지 늘 저의, 어, 가방에 테이블 미팅 장소에서 꺼내놓는 꿈 노트를 가지고 다니는데요. 저희 리더님들의 꿈은 조기 은퇴의 꿈을 갖고 있는 이 이공삼공의 파이어족도 있고요. 치유 레스토랑, 바른 먹거리의 레스토랑을 만드는 꿈을 가지신 분도 있고, 피티가 되고 씨엘이 돼서 백억 기부의 꿈을 가지신 분도 있습니다. 팀 파트너를 성공으로 저의 꿈입니다. 그리고 피엠에이 사업자의 리더로서 최고의 후계자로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남기고 싶은 챔피언이 되는 것이 저의 큰 목표입니다. 허들을 하나씩 넘을 때마다 꿈과 목표를 키웠습니다. 끝으로요, 제가 가장 좋아하고 늘 저의 마음을 붙잡아준 문장이 있는데요. 우리 리더님들 함께 읽어주실까요? 백 명의 악어와 한 명의 사업자를 바꾸지 않고 백 명의 사업자와 한 명의 리더를 바꾸지 않는다. 시스템으로 배우고 리더십으로 완성하는 사업. 오늘 이, 이 자리에 함께하신 자랑스러운 피엠코리아와 임직원분들과 리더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끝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